안녕하세요. 여우선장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교육 관련된 종목 그 두 가지 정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시공테크 관련해서 봤었죠. 아이스크림 에듀라는 그 온라인 학습지 상장 이슈와 관련해서, 그 이번에는 청담 러닝이라는 회사의 자회사 씨엠에스 에듀하고 그 청담러닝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특이한 종목입니다. 우선 씨엠에스 에듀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영재교육하고 코딩교육을 위주로 하고 있어요. 보통 학원이 국영수 위주로 입시교육 위주로 하는데, 어, 여기는 어린이들 상대로 영재교육과 코딩교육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수학이라든지 창의력 위주로 하는 것 같아요. 홈페이지를 보시면 특이하게 이미지 이게 이제 기본으로 깔려 있고 상상과 창조의 허브 씨엠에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그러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여기 연구진으로 나와 있는 이제 프로필인데 여기 폴김 교수, 이충국 대표, 이영준 대표 있고, 이 세 분 보시면 플랫폼 교육 설계, 아, 융합교육 전문가, 그리고 브이알 관련 솔루션 전문가, 독특한 캐릭터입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인데 이게 교육 사업 쪽으로 같이 의기투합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커리큘럼 같은 걸 보면 여기 이제, 어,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웹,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게임, 브이알, 아이오티, 빅데이터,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이러한 사항들을 배우려면 대학 진학 이후에 배우거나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영유아, 초등학교, 중학교 대상으로 영재교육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특이합니다. 에이아이, 아이오티, 사 차 산업 관련된 교육을 어릴 때부터 시키는 거죠. 프로그램을 짜서 커리큘럼을 잘 짜가지고. 그리고 이 씨엠에스 에듀는 이미 이제 신문기사에도 나온 게 올림피아드 현황에서 한국 올림피아드, 수학 올림피아드 칠십오 명 선발했는데 이십칠 명이 이 학원 출신이죠. 그리고 국제 수학 올림피아드 한국 대표 여섯 명 중에 세 명이 씨엠에스에듀 출신이고, 그 영재학교 들어가는 보더라도 칠백팔십구 명 중에 이백육십육 명이 씨엠에스에듀 출신입니다. 과학고, 서울과학고도 백이십 명 중에 육십이 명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걸 보면 엄청난 일이죠. 이런 교육을 사교육을 받아야 하는데 이 학원에서 배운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코딩 교육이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 코딩 교육이 중학교, 초등학교 의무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좌 수도 늘어나고, 그래서 이 코딩 센터, 이 코딩을 어린 애기들한테 가르치는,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데가 별로 없는데, 여기에서는 강남과 목동 쪽에 센터를 열고 강의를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베트남과 중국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조인트 벤처 형태로. 그래서 사 차 산업과 관련되어서 국영수 입시 위주의 교육이 아니라 말 그대로 창의적인 교육, 어, 사 차 산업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그런 교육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씨엠에스에듀가 주식 소각을 결정했어요. 삼십일만 주를. 한 이십육억, 이십칠억 정도 소각 예정 금액이고, 삼월 이십육일 날 당연히 이제 소각을 하면 자기 주식 기존으로 사놨던 거 소각을 하면 기존 주주들한테는 플러스가 되겠죠. 삼월 이십육일이니까 한 달 정도 남았네요. 이제 약간 호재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손익 발표를 했는데, 어, 백억 당기 순이익에서 사십삼억으로 줄었습니다. 오십칠억 정도 줄었고, 매출은 육백칠십억에서 칠백억, 삼억 정도 늘었죠. 아마 이게 다른 저기 지점을 내고 합작하면서 투자하는 그런 용도로 쓰인 것 같습니다. 뭐 재무나 이런 부분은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 청담 러닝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이충국 대표가 십일 퍼센트, 십일 점 육육 퍼센트 갖고 있죠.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 행사에서 삼십일만 삼천 주, 미래의 가치를 보고 스톡옵션을 받고, 어, 행사를 했죠. 주-, 지분을 계속 늘어나가고 있고, 그리고 구 퍼센트 정도를 케이오에프씨라고 동반성장 펀드, 사모투자 펀드 이쪽에서 들어와 있습니다. 굉장히 좋게 보는 거죠. 소액주주가 한 오백만 주 정도 되고, 그리고 임원 구성을 보면은 이게 분야별 전문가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충국 대표는 세계 수학 올림피아드 부위원장이고, 그리고 연대 교육학 석사 졸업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좀 특이한 게 그 씨에프오로 있는 정우석 전무이사 보면은 그 에스케이인베스트먼트 아이피오 주식운용 채권운용팀, 주식이나 투자 관련해서 전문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본부장들도 보면 그 학원 원장 출신들이에요. 씨엠에스에듀 원장 출신들이고, 코딩 사업본부장 보면 포항공대 산업공학과 졸업하고, 그리고 대치 이 학원 관련된 본부장을 역임을 했죠. 그래서 보면 학원 원장 출신, 이분 수학 강사였고, 학원 원장 됐다가 본부장으로 굉장히 현장의 경험이랄까 이런 부분을 높이 사서 본부장급으로 이렇게 승진을 시켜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 경험, 교육 경험을 중시하고 분야별 전문가가 포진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주식하는 입장에서는 씨에프오 경력이 중요하죠. 예, 주식 전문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차트를 보시면 여기 급등 이후에 이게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기관 투자자는 장기적으로 버-, 저기 매도를 하고 외국인 투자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 하락 이후에도 크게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그리고 차트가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 하락이 끝났고 바닥을 다지고 상승 준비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담러닝 보겠습니다. 청담러닝은 씨엠에스에듀의 이제 모회사인데 이 회사도 굉장히 특이한 홈페이지 그림이죠. 여기 임원들 보면 김영화 회장, 서울대 철학과 대학원 철학과 나왔는데 철학 전공이면서 학원 사업을 하시는데 이게 국영수가 아니라 영재교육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 굉장히 좀 독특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스마일게이트, 이 회사가 이제 게임 회사인데 여기에 계셨던 분이 어, 이동훈 사장님, 그리고, 그리고 삼일회계 공인회계사 여기 부사장으로 있고, 이런 분들 이력을 보면 철학과 게임과 씨피에이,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브이알 교육이라든지 이런 교육도 보면 이런 쪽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브이알이라든지. 그래서 회계 전문가가 부사장으로 와 있고, 전반적으로 임원 구성을 보면 씨엠에스에듀도 그렇지만 그 회계나 재무, 그 투자 관련된 전문가가 포진이 되어 있어요. 그 내용은 이 회사를 재무나 이런 쪽으로 굉장히 키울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담러닝 차트를 보면 이 부분도 여기 이제 강력하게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서 바닥에서 지금 고점을 좀 만들고 있는데 조정 이후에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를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보면은 저기 그 기관 투자자가 늘어나고 외국인이 좀 빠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씨엠에스랑 청담을 좀 다르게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영어, 수학, 코딩, 유아, 초중 되어 있는데 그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코딩 교육을 하고 씨엠에스에듀는 중등까지 일곱 살부터 전반적으로 어린 나이 친구들 창의력, 표현력 기반, 창의적 융재, 아, 융합인재 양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 전반적으로 창의적인 교육, 그 영어를 가르치더라도 굉장히 독창적이고 그러한 내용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코딩 교육 이쪽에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좋게 봐야 됩니다. 코딩 교육. 피이알은 보면 올해, 올해 실적인데 당기순이익은 오십칠억, 그 다음 매출은 칠백오십억 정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재무도 유보가 천팔백오십사, 부채 비율 오십육 퍼센트 굉장히 좋고 꾸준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나오고 있는 기관이나 외국인이 주, 좋아할 만한 그런 종목이죠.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한 백억 정도를 그 김용화 대표가 주식담보대출로 받았어요. 그 종료일이 오월달 정도 되고, 그리고 전체가 실행이 되어버리면 일 점 칠일 퍼센트 밖에 안 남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그것도 조금 궁금하긴 해요. 찾아보니까 잘 없던데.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케이티랑 청담러닝이랑 에이알, 브이알 교육 서비스를 개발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사진을 보시면 그 어린이들이 이 브이알 기기를 쓰고 영어로 이 내용을 보니까 그 애기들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정거장에 있는 우주인과 만나서 영어로 이야기하는 뭐 그런 내용들을 스토리로 해서 어, 브이알 형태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를. 그래서 이 최초로 지금 서비스를 케이티랑 같이 해서, 어, 우주체험의학 교육 서비스를 선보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애들 가르치는 학원 교육 서비스인데 브이알, 에이알 사 차 산업과 관련돼서 이렇게 먼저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입시 교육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부분이 투자를 할 때는 기대감으로 충분히 엮일 수가 있습니다. 에이알, 브이알 관련해서. 지금 브이알 관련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넷마블, 그 다음에 주연테크, 비티에스 관련해서 와이제이엠 게임즈 이렇게 엮여서 브이알 방을 만들어서 나중에 운영하고 파이브 시대가 열리면서 브이알 콘텐츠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활성화될 거다. 게임도 나오고. 근데 그 게임 중에 그 게임, 그거는 이제 어른들이 쓰는 게임들이고 어린이들 게임도 있겠지만 실제로 교육과 관련된 브이알은 케이티랑 청담러닝이 같이 만들고 있었다는 거죠. 케이티는 기술을, 청담러닝은 콘텐츠를 줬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시범 서비스로 보이고, 어, 아이가르텐, 이게 청담러닝 소속 학원인데 여기서 실제로 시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담러닝이 중국과 베트남으로 진출한다. 조인트 벤처 만들어서. 그래서 사실은 이제 중국의 조기교육 시장이 굉장히 크죠. 뭐 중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대부분 자녀 교육에 대해서는 올인을 하죠. 부모들이 최고의 교육을 시키고 싶어하는 그러한 부분이고, 국영수라든지 이게 이제 옛날 방식이고, 요즘은 사 차 산업 관련해서 이런 교육들, 영재교육, 특화된 교육, 이걸 시키는 것도 굉장히 프리미엄 교육 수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청담러닝이나 <clears throat> 씨엠에스에듀가 주로 강남 대치동하고 목동, 교육열이 높은 동네 그쪽에서 많이 학원을 개설, 개설을 해서 강의, 저기, 강의를 하는데, 그런 걸 보면 먼저 움직이는 거죠. 교육에 관해서도. 그리고 이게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청담러닝하고 씨엠에스에듀는 새로운 길을 가는 교육 분야, 분야의 기대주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영수는 이제 그만하고 창의적 영재교육이 필요한 이런 부분에서 새로운 길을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런 부분은 외국인이나 기관이 좋아할 종목이죠. 시총도 어느 정도 돼야 되고 실적도 받쳐주고, 그 다음에 중국이나 이런 쪽에 진출, 해외 진출해서 기대가 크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주가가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갑자기 슈팅이 나오거나 그런 것보다는 꾸준히 상, 일 년, 이 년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의 핵심 교육이 소프트웨어 코딩인데, 이 코딩 관련해서 배우려면 학원에 가거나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보고 배우거나 대학 진학 후에 전산이나 이런 쪽에서 배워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릴 때부터 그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굉장히 고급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이런 학원, 씨엠에스에듀, 청담러닝 이런 쪽에서 충분히 배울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수요가 큰 그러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에이알이나 브이알 관련 사 차 산업과 엮을 수도 있고, 케이티랑 이미 조인해서 진행을 하고 있죠. 여기서 컨텐츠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케이티의 어떤 통신망이나 영업망, 유튜브나 이런 데 올려가지고 그 삼성출판사처럼 핑크퐁이나 아기상어처럼 어, 자회사 스마트 스터디죠. 그 회사처럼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확장성도 있어 보입니다. 사업을 어떻게 진행할지 모르지만, 그리고 서울 강남에서 베이징이나 하노이로, 이게 이제 동아시아 교육열 말씀드렸는데, 그 동아시아에서는 자기 자녀를 최고를 키우고 싶어 하죠. 가장 좋은 교육을 시키고 그래서 그 교육열에 대해서 타고 요 이 두 종목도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목은 단기 테마보다는 기관 외국인 자금, 메이저 자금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걸 체크하고 투자를 하시고, 이런 종목이 꾸준히 상승을 하면 몇 년씩 추세적으로 상승할 수가 있죠. 제가 좋게 보는 거는 코딩 교육과 그 에이알, 브이알 교육 컨텐츠 이쪽으로 충분히 엮일 수가 있다. 그리고 청담과 씨엠에스 쪽 그 멤버들, 이사진들이 그 각 분야별 최고의 전문가들이 포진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종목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종목 관심 있게 보시고, 요즘 시장이 지금 이 차 어, 북미 회담도 거의 내일, 내일까지죠. 내일까지 진행하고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 테마주들은 이제는 이제 하락 추세죠. 한국당 전당대회도 끝났고, 그래서 그 자금들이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이렇게 어, 교육 관련 종목이 크게 단기 테마는 받지 않을 겁니다. 않더라도 꾸준히 갈 수 있는, 적금처럼 넣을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청담러닝과 씨엠에스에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